Honey, I'm a perfect. Honey, I'm a perfect.
아, 텔포 좀.
C는 깼는데 A는 못 깼네.
씨발. 노니, 노니, 노니.
오거른 갈게.
옥하나.
하나라고?
어. 아니, 나랑 정성 개겹쳤는데 하나가 텔포 타서 A가, A 깨겠지? 어, 깼다, 깼다.
깼다 깼다 깼다. 아! 안 돼, 안 돼. 삼십오 점 남았어.
나 한 판 더 이겨야 돼. 그래야 육 점 육이야. 여섯 시? 일곱 시?
왜냐면 오늘 석식을 안 먹고 나왔어.
매칭됐다. 하... 말 누구지? 현다야. 현다야 만나서 이긴 적이 없어. 제발 가줘.
안 가는데?
내가 갈게.
아니 씨.
아니,
오른쪽 하나.
C 둘.
야, 쟤 뚫린 거 아니지?
어디? 아래면.
어, 세상에.
A 몇이야? 아니, 씨발 왜 뚫려?
아니야, 하나 잡았어.
야, 오겐.
아니야, 오강. 아, 그럼 내가 오 갈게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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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.
하나 비열은.
아니, 나 비웬.
아이씨.
아니, 저 뚫렸대서 내려가다가 같이 뚫림. 야야야, B 막을 수 있다. 어디야?
C래, C.
C라고? 가자.
나 O 왔어, 나는.
C 어디?
C 위래.
C위래, C위래.
나 일로 간다.
어?
왼쪽이란 A래, A.
A, A, A. B 오름 간다, 나?
어. <clears throat> A 들어갔어, 지금.
잡아?
A 아래. 못 잡는데?
어? 잡겠지.
나이스.
내가 잡네?
A 가자.
A 웬.
왼?
응. 나 왼각이.
음, 나 위.
어?
아니다, 왼 둘 갈까?
아, 오른쪽 가. 오른쪽 가, 오른쪽.
오른쪽 가? 알았어.
풀메탈 베이비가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?
어!
씨발.
세상에.
이거 맞나? 비오른.
뚫은 줄 노니. 야, 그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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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야 돼.
오른.
C에 잡혔어.
이거 잡히면 깐적.
어, 내가 잡혔는데?
버릴 거야. 이, 있겠지?
야, O 없어. 근데 B 왼으로 갔거든?
오케이.
노니, 노니, 노니.
오고른. 오고른.
없어.
씨발, 좀비를 끌고 쳐오네. 아, 저 날파리.
도망가. 아,
저거 보면 이제 노, 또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. 아, 씨발. 한 대 치고 잡게. 야, 노니. 어디야?
나 지금 sand.
어? 어디서?
Sand, sand, sand. B 왼쪽 sand.
아, 하나 더 깼으니까 괜찮아. 아, 근데 저 맞는 것 같은데. 설미리 저거?
그래?
어, 설미리 날파리.
아니, B 왼 들어가니까 갑자기 다 죽어가지고, 씨.
옷 가주세요.
내가 너가 위에서 봐. 아니다, 너 안에서 볼래?
응. 아니야, 내가 나가서 볼게. 오케이. 위 하나.
근데 저번 A를 갔는데?
어, 하나 잡고 가겠지. 두 명?
굳이? 이 여기에서 A를 지킬 필요가.
야, 비위 하나.
잡았어.
오케이. 니은자 하나 더. 오케이.
아래 둘, 위 둘.
아래 둘, 이들 아래 본다.
음. <clears throat>
오케이. 오글은?
위에, 위에 둘, 위에 둘, 위에 둘.
오케이. 이렇게 이거 하고.
Nice.
오케이.
C 갔다 A 가야겠네.
응.
드디어 내 밥을 먹을 수 있는 건가?
집중해. 아니, 아까도
아까는 라운드가 달랐고 지금 라운드도 이기고 있어.
아니, 근데 아까도 그 뭐지? 있었거든? 근데 씨발 다 그러니까 한 마리 남았었는데 우리가 하나 하나를 딱 뚫려서 지긴 했어. 야, 옷 가라.
가는 중. 거기 하나 있는데? A 간다 그냥.
어? A 간다고? 이거 뚫자. 나 B 육으로 갈게. 알파리. 깨자.
Nice.
아싸. 나이스.
Nice. 나 다이아다. 어, 깜짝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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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어, 씨발. <laughs>
<laughs> 마지막이 좀 이상한데? 아, 꼴찌라니.
어, 육 점 육이다.
다이아야 나.
알았어.
<laughs> 다이아인데?
육 점 육이다. <laughs> 이거.
어, 하늘색이야 이제. 어. 나 이제 다이아야. 아, 세상에 너무 기뻐.
알았다.
<laughs>